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로 세상을 보는 스물세 살 김하연입니다. 밖을 나오면 노란 유도블록을 따라서 나의 모험은 시작돼. 너희를 만나러 가는 건데 나는 모험이다. 사실 이건 몇 번을 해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. 계단에 하나씩 하나씩 발을 딛는 거 말이야. 차라리 에스컬레이터가 편하달까? 스스로 움직여주잖아. 날씨가 따뜻해진 걸 보니까 벚꽃도 폈겠다. 어? 자판기 소리. 근데 혜인아, 그거 알아? 점자가 없는 자판기 앞에서 내 선택은 사치야. 오늘은 탄산을 먹고 싶은데 과연 그게 될까? 사실 나 오늘 늦을 뻔했어. 신호기가 고장나서 신호등 앞에 한참을 서 있었거든. 다행히도 어떤 분이 도와주셔서 빨리 건널 수 있었어.
저 지금 안 건너세요?
아, 지금 건너면 되나요?
네, 제가 도와드릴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네.
혜인이야? 응. 괜찮아.
아, 저 사람 진짜 조심 좀 하지.
이게 팔꿈치. 맞지?
음, 짠, 짠.
짠할까? 응. 응, 짠. 응, 응. 어. 응. 짠, 짠. 짠! <laughs> 야, 너무 싱했다.
안녕하세요.
조심, 조심.
저는 소리로 세상을 보는 스물세 살 김하연입니다.